네, 게임 과몰입, 게임만 너무 하려고 하고 게임하는 시간을 너무 즐거워하는 아이들을 돕기 위해서는 첫 번째, 게임이 왜 그렇게 재밌는지, 어떤 채널이 그렇게 즐거운지 흥미로운지 엄마 아빠랑 같이 아이가 먼저 즐겁고 재밌는 것들이 어떤 포인트인지를 알아차려주는 게 1번입니다. 두 번째, 엄마 아빠가 지금 아이가 게임을 통해서 유튜브 영상 채널을 통해서 재밌고 즐거웠던 경험처럼 엄마 아빠도 8살 때 재밌었던 경험, 최근에 이렇게 즐겁고 신났던 경험들을 같이 표현해 주셔서 감정을 서로 소통하고 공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세 번째, 하루 최대 하루 한두 시간 혹은 30분에서 1시간 정도로 규칙적으로 게임 시간을 넣어주시고 주말에나 어떤 특정 시간대에 과하게 주시기보다는 평상시에 나눠서 주시되 그 시간에는 거실이든 서재든 안방이든 엄마 아빠도 같이 아이와 함께 그 시간만 영상 미디어 활용을 하시고, 그리고 게임을 하던 영상을 하던 시간에 엄마 아빠가 같이 운동도 하고 책도 보고 종이접기도 하고 보드게임도 하고 취미활동을 하시는 모습을 같이 경험해 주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. 그리고 아이와 함께 영상 보는 시간도 함께 해주시되 같이 그 시간에 엄마 아빠랑 요리도 하고 욕실 청소도 하고 분리수거도 하고 옷장 정리도 하고 하시면서 게임에 과몰입하던 시간을 집안일도 같이 돕고 함께 하면서 아이와 엄마와 아이와 아빠와의 유대관계, 또 집안을 함께 한다라는 협동심을 키워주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부모님 보실 때는 무난한 정도인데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이나 학교 선생님들은 심하게 산만하다, 활동량이 많다라고 보고를 들으셨을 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것도 필요해서 혹시라도 ADHD라는 건 이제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 장애라고 해서 과몰입해서 자기가 좋아하는 활동, 게임이든 책을 읽기든, 그래서 대부분 우리 아이는 이렇게 집중력이 뛰어난데 왜 ADHD냐고 반문하시는 경우도 있는데, ADHD 성향은 모든 집중력이 다 떨어지는 것들이 아니라 한쪽으로 너무 쏠리는 거죠. 너무 호불호가 뚜렷해지고 통제되기가 좀 힘들어 스스로도 제어가 안 돼서 움직임이 과다해지거나 집중력이 좋아하는 쪽에만 쏠림 현상이 좀 ADHD 검사를 해보셔서 정확한 검사 수치에 따라서 약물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있고 놀이치료나 집중력 훈련으로 개선되는 사례들도 많이 되어질 수 있으나 어느 정도인지를 정확히 먼저 파악하시는 것들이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. 경계선 지능이란 표준화된 지능검사, IQ 검사에서 아이의 IQ 수치가 70에서 85 정도의 점수 수치를 나오는 아동들을 의미합니다. 경계선 지능은 일반적인 지능을 보유한 아이들과 또 70 이하의 매우 발달이 느리거나 인지행동 정서가 부족한 아이들에 비해서 이제 중간적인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아동들과 학습하고 어울릴 때는 뭔가 약간 부족하고 잘 어울리지 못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고, 또 매우 부족한 아동들과 있으면 매우 괜찮아 보이고 일반적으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쪽에도 끼기 힘들고 저쪽에도 끼기 힘들고 매우 좀 어중간할 수 있는데요. 이런 경계선 지능의 아동들의 특성은 첫째, 인지 발달에서 이해력이 떨어지거나 또 쓰고 읽고 암기하고 생각하는 것들이 안 되지는 않는데 매우 느리거나 아웃풋이 잘 나오지 않거나 천천히 나오거나 이해하는데 상당히 많은 노력과 연습이 좀 소요될 수 있습니다. 이해를 전혀 못하는 건 아닌데 이해는 할 수 있으나 그 폭이나 깊이가 일반적인 아동보다 조금 단기적이거나 단편적일 수 있고, 또 그것을 처리해내는 거에도 처리 속도에서도 또 집중력에서도 상당히 집중력이 짧거나 또 처리 속도도 상당히 느릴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대부분은 기다려주면 다 한다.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닌다. 할 수는 있다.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하시는데요. 아예 안 되지는 않는데 또래 일반 아동에 비해서 너무 느린 이해 속도, 그리고 집중력 너무 짧은, 그리고 너무 처리 속도가 늦은 것들의 특성, 그리고 또래 아이들과 어울릴 때 상황에 맞지 않은 대화, 이 분위기 파악을 잘 못하는 것들, 또래 아동들이 웃을 때 또 또래 아동들에 맞게끔 눈치껏 상황에 맞는 대화, 나만 웃지 않고 있거나 웃기지 않은 타이밍에서 웃거나 혹은 다 웃은 다음에 웃거나 해서 이런 일반 아동들과 어울릴 때 매우 유머 코드라든지 이런 분위기 파악이라든지 또래 친구들이 느끼는 것들을 같이 느끼고 같이 호흡을 맞추는 것들이 상당히 더디거나 잘 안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은 이런 경계성 지능은 아이들의 이런 인지적인 부분들, 또 정서적인 부분들, 또 행동적인 부분들, 특히 자기 감정을 표현하는 것들에 미숙하거나 유아적인 모습을 보이거나 자기가 속상하거나 화가 날 때 매우 이 상황들을 정리해서 표현하거나 어떤 상황이었는지, 내가 어떤 마음과 기분이었는지를 일목요연하게 정확히 표현하는 것들이 계속적으로 미숙하거나 울거나 떼만 쓰거나 징징대거나 하는 유아적 미숙한 행동들을 보일 수 있습니다. 인지적으로도 이런 아이들과의 어울림에서도 또 자기 감정 처리에도 미숙함이 있기 때문에 사회성, 감정 처리의 미숙, 인지 발달의 느림, 그리고 속도감의 차이가 전반적인 경계성 지능 아이들이 보이는 일반적인 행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경계선 지능 아이들을 돕기 위해서는 첫 번째, 반복적인 학습이 매우 중요합니다. 오늘 처음 알려주는 것처럼 또 알려주고 또 설명해주고 반드시 친절하게 위축되거나 눈치를 보거나 내가 뭔가 모자라다 부족하다라고 느끼지 않도록 친절하게 마음을 다해서 오늘 처음 알려주는 것처럼 아이가 해야 될 학습, 또 생활 규칙, 지켜야 될 것들, 또 해내야 될 것들을 친절하게 상냥하게 매우 반복적으로 학습해 주시는 것들이 필요합니다. 그래야 아이들이 계속 숙지를 하고 어제 알려줬잖아, 지난번에 해봤잖아, 이거 왜 아직도 못해, 왜 이렇게 느리니 라는 것들은 매우 더 자신감을 떨어뜨리고 위축되고 아이의 처리 속도나 인지 발달, 정서 행동을 회복시켜 주는데 더딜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친절하게 반복적인 학습과 교육이 필요합니다. 두 번째, 아이에게 있어서 너무 많은 기대치를 두지 마시고 항상 아이에게 해낼 수 있는 일상생활, 학습 규칙들을 소폭으로 조금씩 기준치를 매우 낮춰서 도와주시는 것들이 가장 도움이 있습니다. 아이에게 있어서 지능에 따라서 또 어느 정도 지능인지 또 아이가 얼만큼 수행했는지를 먼저 체크해 보시고 살펴보시고 거기에서 조금씩 조금씩 아이에게 도전해 주시고 끌어주셔서 아이가 자기가 할 수 있는 영역에서 충분히 역량을 조금씩 조금씩 발휘해 갈 수 있도록 매우 인내심을 가지고 한 템포씩 꾸준히 지켜주시고 끌어주시는 것들이 가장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반드시 친절해야 되고 따뜻해야 되고 지지해 주셔야 되고 그리고 할 수 있는 것들에서 조금씩 조금씩 능력치를 향상시켜 주셔야 되고 반복적이고 규칙적인 학습과 행동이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. 학교 생활에서 어울릴 때는 친구들과 좀 불편했거나 잘 따라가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아이가 그 상황에서 어떤 마음을 경험했는지를 항상 읽어내 주시고 그 상황에서 아이가 대처할 수 있는 방법들도 매일 꾸준히 반복해서 알려주시고 학습시켜 주시는 것들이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으며 빠른 호전을 원하신다면 일찍부터 이런 습관과 규칙과 교육이 꾸준히 반복적으로 진행되는 것들이 필요하고 만약에 아이 상황을 알아차리는 것이 늦었다면 또 그 상황에 맞춰서 너무 급한 마음으로 조급한 마음으로 끌어주려고 하시면 오히려 아이가 더 위축될 수 있기 때문에 인내심을 갖고 현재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시고 그래서 특별히 학교 입학 전에 아이의 인지 상태를 정확히 체크해 주시고 또 학년 전기, 초등 저학년 때 또 체크해 주셔서 나아지고 향상될 수 있으나 어떤 시기부터 노력을 하셨는지 또 얼만큼 끌어주셨는지에 따라서 아이의 성장 속도는 매우 많이 향상될 수도 있고 어느 정도 향상될 수 있는지는 노력한 시점이 어느 정도인지, 정확히 아이 상태를 언제 알았는지, 또 어떤 방식으로 도와주셨는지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경계선 지능의 아이들은 발달장애로 분류되거나 일반 아동으로 학습하기 어렵다 보니까 이런 개념, 이런 경계선 지능의 아이들이 얼마나 힘들고 그러나 안 되는 게 아닌 천천히 갈 수 있고 적극적인 지원이 필요하다라는 것에 대한 인식과 이해가 매우 부족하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설 곳이 매우 부족하고 부모님들 역시 발을 동동 구르며 어떻게 장애 진단이라도 받아서 지원을 받으려고 오히려 시험에서 테스트에서 더 못 보게 하려고 하거나 어떻게든 일반 아동들과 어울리게 하려고 과도하게 엄마 아빠가 조급하게 끌어올리시려고 애쓰다 보니까 부모도 상처받고 아이도 상처받고 제대로 된 아이 성장에도 매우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사회적 어려움이 될 수 있지 않도록 이 아이들과 부모들이 전전긍긍하면서 어떻게든 지원을 받기 위해서 고군분투하지 않도록 사회와 학교가 정부의 적극적인 지지와 노력, 경계선 지능 아동들에 대한 인정, 이해, 거기에 따른 적극적인 지원, 또 학교적, 사회적 차원에서의 도움이 경계선 지능을 경험하는 아이들과 부모들에게 큰 힘과 위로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